천도복숭아, 하늘이 내린 보약. 역사와 전설, 그리고 오늘 우리의 건강 이야기. 옛날 중국의 서쪽 변방, 거친 황토 바람이 불던 땅에 작은 마을이 있었다. 그곳에는 해마다 봄이면 붉은 꽃이 피어나는 과수원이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도원이라 불렀다. 도원에는 특별한 복숭아나무가 한 그루 있었다. 다른 나무들은 털이 부드럽게 달린 열매를 맺었지만 그 나무만은 이상하게도 매끄러운 껍질의 열매를 내놓았다. 햇살에 비치면 마치 옥구슬처럼 반짝거려 사람들은 그 열매를 보며 입을 모아 말했다. 이건 하늘이 내려준 과일이야. 그냥 복숭아가 아니라 천도라 불러야겠군. 마을 노인들은 이 과일을 먹으면 더위가 가시고 병이 물러가며 얼굴빛이 환해진다고 전했다. 그 이야기는 천년을 넘게 이어졌고 천도복숭아는 하늘의 열매라는 이름과 함께 전설 속에서 살아남았다. 시간은 흘러 조선시대. 한여름 더위에 지친 임금은 식사를 마친 뒤 시원한 과일을 찾곤 했다. 궁중의 내의원에서 특별히 준비해 올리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털없는 복숭아였다. 전하, 중국에서 들여온 귀한 천도이옵니다. 임금은 매끄럽게 빛나는 과일을 집어들었다. 한입 베어 무니 달콤한 과즙이 터져나와 더위에 달아올랐던 목이 즉시 시원해졌다. 옆에서 기록하던 사관은 이렇게 적었다. 천도는 갈증을 멎게 하고 속을 편안케 하며 오래 먹으면 안색이 고와지니 진실로 하늘이 내린 과실이라 할 만하다. 백성들은 그런 과일을 쉽게 접하지 못했지만 양반가나 왕실에서는 천도를 보약처럼 여겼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여름철 최고의 건강과일이라 부르는 이유와 다르지 않았다. 한편 지중해의 항구 도시 로마 상인들이 낯선 과일을 들여왔다. 이건 페르시아에서 온 과일이라오. 그것이 바로 복숭아였다. 세기가 바뀌고 유럽의 원예가들은 복숭아를 개량하는 과정에서 매끄러운 껍질의 변종을 발견했다. 그들은 그 열매를 보고 감탄하며 이름을 붙였다. 신들이 마시는 음료 넥타처럼 달콤하구나. 그러니 이 과일은 넥타린이라 부르자. 이렇게 해서 동양의 천도는 서양의 넥타린이 되었다. 이름은 달랐지만 사람들의 믿음은 같았다. 신의 과일, 불사의 열매라는 상징 말이다. 조선의 의원 허준이 쓴 동의보감에는 복숭아에 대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기운을 보하고 갈증을 멎게 하며 오래 먹으면 안색이 윤택해진다. 또 중국의 본초 강목에서는 씨앗도인을 약재로 쓰며 어혈을 풀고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한다고 했다. 털없는 천도 역시 같은 성질을 지니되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된다고 기록되어 있다. 알레르기가 덜하고 체질에 관계없이 즐길 수 있는 순한 과일로 여겨졌던 것이다. 오늘날 우리는 실험실과 영양학의 언어로 천도의 가치를 다시 확인한다. 비타민씨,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재생을 돕는다. 비타민 에이, 눈 건강과 세포 보호에 좋다.
짜게 먹는 한국인의 혈압을 안정시킨다. 식이섬유는 장을 깨끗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한다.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세포 노화를 늦추고 항산화 작용을 한다. 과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천도복숭아는 뇌졸중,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고 여름철 탈수를 예방하는 데도 탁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결국 고대인들이 말한 얼굴빛이 환해진다는 표현은 현대의 언어로는 항산화 작용과 수분 영양 보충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경북 의성의 어느 농부, 박 씨는 매년 여름 천도복숭아를 수확한다. 옛날 어른들은 천도를 보약이라 했지요. 제 손주들도 과자를 사달라 할 때 전 늘 천도를 내줍니다. 달콤하다고 좋아하면서도 배탈이 잘 안 나거든요. 실제로 박 씨의 손주는 잔병치레가 거의 없었다. 병원 의사도 웃으며 말했다. 아마 제철 과일을 자주 먹는 덕분일 겁니다. 이 작은 일화 속에는 우리가 잊고 있던 진리가 숨어 있다. 하늘이 준 제철 과일을 먹는 것만큼 확실한 보약은 없다는 사실 말이다. 천도복숭아의 역사는 단순히 과일 한 종의 이야기가 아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신화와 불사의 상징으로, 조선 왕실에서는 여름철 보약으로, 서양에서는 신들의 음료와 같은 과일로, 오늘날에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항산화 식품으로 시대를 초월해 사람들의 건강과 마음을 지켜준 과일이었다. 우리가 무심코 한입 베어 먹는 그 달콤한 맛 속에는 수천 년의 문화와 지혜가 담겨 있다. 한여름 뙤약볕에 지쳐있을 때 냉장고에서 막 꺼낸 천도복숭아를 한입 베어 물어보자. 맑은 과즙이 입안 가득 퍼지며 갈증을 가시게 한다. 그 순간 옛 도원의 선인들이 왜 천도를 하늘의 열매라 불렀는지, 조선의 임금이 왜 더위 속에서도 특별히 찾았는지 이해하게 될 것이다. 천도복숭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다. 역사와 전설이 증명한 보약이자 현대과학이 입증한 건강의 열쇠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작은 기적이다.